네, 안녕하세요. 서정한 테니스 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강력한 서브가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대표적인 이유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잘못된 방법을 영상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네, 잘못된 부분이 혹시 보이시나요? 자, 첫 번째 잘못된 방법은 바로 너무 높은 타점에서 임팩트가 된다는 것입니다. 네, 이 스핀 서브라는 것은 낮은 곳부터 높은 곳까지 끌고 나가는 구간을 최대한 늘려주셔야만 강한 힘과 강한 회전력이 발생이 됩니다. 그런데 너무 높은 곳부터 임팩트가 시작이 되신다면 끌고 나가는 구간이 굉장히 짧아지시겠죠. 이렇게 되시면 당연히 강한 스핀 서브를 구사하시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이번엔 잘못된 두 번째 방법을 영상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잘못된 방법은 오른쪽의 밸런스가 모두 무너지는 겁니다. 자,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오른쪽 어깨, 팔, 라켓이 모두 밑으로 심하게 떨어지는 현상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방법에서는 사실 스핀 서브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오른쪽 밸런스가 무너지는 현상에서는 스핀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스핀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강한 스핀 서브를 구사하시려면 강한 회전력과 함께 팔을 앞으로 뿌려주는 구간이 있으셔야 상대방에게 굉장히 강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오른쪽 밸런스가 모두 무너졌다면 위로 올려치시는 것만 가능하고 앞으로 뿌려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얕은 스핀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아, 그러면 스핀 서브는 오른쪽 밸런스가 위쪽에 위치해 있어야 하는구나 라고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 위쪽에 밸런스가 위치해 있다는 것은 앞으로 뿌려치는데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는 것이고 슬라이스 서브나 플랫 서브 같은 경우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반대로 위에서 위로 뿌려치는 모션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핀 서브 같은 경우에는 살짝 떨어뜨려 놓고 구사를 하시는 게 좋고요. 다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은 너무 오른쪽 밸런스가 무너졌느냐 아니면 살짝 떨어졌느냐의 차이로 구분을 두시면 됩니다. 자, 잘못된 마지막 세 번째 영상입니다. 네, 세 번째 잘못된 방법에서는 토스를 함과 동시에 앞쪽에 있는 발의 뒤꿈치가 들리시는 겁니다. 이렇게 되시면 서브를 넣으실 때 점프력에 직접적인 영향이 생기시는데요. 꼭 스핀 서브뿐만이 아니라 모든 서브를 구사하실 때는 양쪽 다리가 함께 점프를 해주셔야만 좋은 서브를 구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봤을 때 앞에 있는 왼쪽 다리 같은 경우에는 위쪽으로 점프를 해주는 다리고요. 뒤에 있는 오른쪽 다리는 앞으로 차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조화가, 양쪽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서 점프가 되셔야만 좋은 힘있는 서브가 나오시겠죠. 자, 그렇다면 앞에 있는 발의 뒤꿈치가 들려있다고 봤을 때 앞에 있는 다리는 위로 점프를 할 수 없는 다리라는 겁니다. 이렇게 서브를 넣으시는 분들 보면은 위쪽으로 점프가 잘 안 되세요. 앞으로만 거의 전진하는 형식의 서브를 넣기 때문에 위쪽 공간의 활용이 전혀 안 돼서 좋은 서브가 잘 안 나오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제 정상적인 서브 영상으로 마무리를 하실 건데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를 집중해서 한번 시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